가족이 쉬는 집은 반드시 필요합니다. 세상을 살다 보면 누구나 인생에 세 번의 기회는 있다고 합니다. 이 세 번의 기회라는 게 돈을 벌어 재산을 축적할 기회가 아닐까요? 기회가 온 걸 알아볼 수도 모르고 지나가기도 할 겁니다. 기회가 온 걸 알아보려면 머릿속에 돈에 대한 생각을 놓지 않고 꾸준히 하면서 미리미리 돈에 대해 공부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당장엔 돈이 없어도 미래를 위해 부동산 공부를 해둔 사람은 해박한 지식으로 나에게 온 기회를 알아보고 노력의 대가를 거둘 수 있을 테니까요. 흔히들 사회는 총칼을 안 든 전쟁터라고 하잖아요. 전쟁터에 다녀온 우리 가족은 얼마나 몸과 정신이 지쳤겠어요. 내 몸 쉴 곳은 내 집뿐이라는 생각으로 버스와 지하철을 두세 번 갈아타며 눈 감고도 집으로 들어옵니다. 집에만 가면 씻지도 않고 자겠다는 굳은 의지로, 쉬겠다는 간절한 마음으로. 그래서 가족이 쉬는 안정된 내 집은 반드시 필요합니다. 그 내 집이 직장과 가깝고 생활하기 편리한 곳이고 또 큰 대출금이 없으면 좋습니다. 거기다가 주변에 나 말고 내 어린아이들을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정서적 안정을 위해 부모님이 살고 계시면 금상첨화죠. 그런 내 집이 지하철역이나 버스 정류장까지의 접근성이 좋고 초중고가 가까워서 아침에 늦게 일어나도 가방 메고 뛰면 10분 안에 학교 정문을 통과하고 누구나 다 아는 건설사가 짓는 아파트이고 세대수 또한 많고 기타 등등 이런 것에서 집값의 차이가 나고 가격의 상승폭도 달라집니다. 거기다가 누구나 원하는 강남 3구. 그렇죠. 집은 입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지금 우리나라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들 집이 걱정이고 문제인 것 같아요. 급하게 당장 큰 이익을 보겠다는 욕심은 잠시 내려두고 편안한 노후를 위해 미리미리 부동산 공부를 해두어야겠어요. 공부하러 가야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